먹고잽이TV 구독과 좋아요 구독까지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
대구에 가시면은, 대구 중구 쪽에 가시면은 동인동이라고 있습니다. 거기 가면은 찜갈비 골목이 있어요. 아주 오래됐습니다. 찜갈비 골목이. 저는 그 찜갈비 골목 중에서도 봉산찜갈비라고 있습니다. 봉산찜갈비 한 팩에 2인분인데, 그래가지고 이제 택배로 오게 되면은 물을 조금 한 종이컵 한 반컵 정도 부으셔가지고 팔팔 끓여셔가지고 이제 드시면, 밥이랑 드시면 아주 맛있습니다. 조리를 다 해가지고 냉동해서 이제 오는 제품이기 때문에 도착을 하게 되면 이제 해동을 해가지고 한번 팍 졸여가지고 이제 드시면 맛이 좋습니다. 밥에다 이렇게 비벼 먹어도 맛있습니다. 이렇게 깻잎 상추에다가 이렇게 딱 먹는 게 가장 나은 것 같네요. 좀 잘 드시는 분들은 요거 한 2인분 시키시면은 혼자 드시기 딱 좋습니다. 생마늘 하나 딱 해가지고 이렇게. 맛있다. 여러 지역마다 이제 찜갈비 하는 방법이 다 틀린데, 대구는 동인 찜갈비가 좀 유명한 편입니다. 깻잎하고 마늘하고 찜갈비하고 어우러지는 맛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. 갈비에 붙어있는 고기도 상당히 잘 빠집니다. 자, 이제 고기를 어느 정도 먹었다 하시면은 양념하고 이렇게, 예? 양념을 푹 떠서 비벼가지고 이렇게 먹으려고 이제 동인찜갈비 먹는 거죠. 아, 얼큰하니까 땀난다. 동인찜갈비는 밥 반찬으로도 참 좋고 술안주로도 이게 기가 막힙니다. 술이랑 이렇게 먹다가 나중에 밥을 이렇게 팍 비벼가지고. 아, 잘 먹었습니다. 자, 여러분 오늘 동인찜갈비, 봉산찜갈비 시켜가지고 맛있게 먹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